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폰 인사 드렸습니다. 왼쪽 손으로 우산을 <laughs> 받치고 있는데요. 와, 전체적으로 저희 집 옥상 아이들 비를 다 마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부터 세 시부터 비가 조금씩 쏟아지기 시작하더니, 아, 제 계속 지금까지 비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요. 저희 지역 부산은 오후 네 시부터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섯 시가 되면, 어, 비그림이 없어지고 있는데요. 한동안 이 태풍 때문에 마음을 많이 졸였는데요. 그나마 조금은 어, 무사하게 지나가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바람이 안 불면 저희 집 옥상은 <laughs> 괜찮죠, 사실은. 아, 이 지금 요즘에는 기온의 온난화로 인해서 이 구월에 태풍이 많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항상 구월 말까지는, 어, 태풍의 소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긴장을 늦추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집 옥상 아이들, 어, 아주 통통하고 싱그럽기까지 하고 그랬는데요. 지금 저런 홍매화라든지 몇 아이들은 비를 맞춰서 조금 잎장을 키웠으면 하는 그런 아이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아, 저희 집에 해리 왓슨인데요. 어, 사두로 와서 이렇게, 어, 얼굴을 많이 성장을 시켜준 아주 기특한 해리 왓슨입니다. 이 아이는, 어, 물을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물을 조금 적게 주게 되면, 어, 하엽을 많이 치우는 아이인데, 요 근래에 이 아이가 잎장이 짤막짤막해지면서 조금 네, 달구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비보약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아이 아미스타 요 아이는 사실 지금 비가 조금 좋지는 않은데요. 지금 꼬물이 저런 아이들, 어, 많이 성장을 시켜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야곱새니금 그 햇빛 쪽으로 조금 자리를 옮겨뒀는데요. 이 보라보란 색감이 살짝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싱그럽고요. 이렇게 비를 맞추게 되면 또 요 아이도 폭풍 성장을 많이, 어, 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 어, 요거 둥근잎 피치 후리데이인데요. 어, 요즘에 한 며칠 조금 달구어져서 동글동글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비를 맞추는, 어, 그런 싱그러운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도 잘 안 되네요. 이 촬영 중간에 바람이 한 번씩, 어, 불 때가 있으니까 마음이 조금 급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지금 아이들, 어, 요 아이가 선스타란 아이인데, 어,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어, 비보약이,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마우나로아 썬댄저 저런 아이들은, 어, 잎장을 조금 떨궜어요. 어, 이렇게 홍매화와 같이 조금은, 어, 얼굴을 많이 풍성하게, 어, 키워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야, 비가 점점 많아지는데요. 소시, 소리가 제가, 어, 마음이 바쁩니다. 사실은. 아, 화재금입니다. 요 아이가 폴라로즈 폴라로즈란 아이인데요. 어, 피멍으로 물이 들면서 드디어, 어, 색감을 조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실루엣도 색감이 살짝살짝 올라오고 있고요. 피치스 앤 크림 아주 네, 땡글땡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요 백봉도 살짝 물이 드는 게 보이네요. 아, 매력적입니다. 요 아이가 지금 옆에, 어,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보기가, 어, 좋은 것 같아요. 요런 잎장은 얼른 하엽이 지기를 바라고요. 블루엘프 요 아이도 네, 얼굴을 많이 키워주기를 바랍니다. 어, 사실은 비 오기 전에 비를 조-, 물을 조금 줬습니다. 수돗물을. 그리고 페리도트 요 아이도 잎장을 많이 떨궜는데 조금 성장을, 어, 자구를 많이 내어줘서 성장하는 모습이, 어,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꽃피는 염자. 이야, 와, 정말 네. <laughs> 이렇게 비를 맞고 있는 아이들 그냥 보기만 해도, 어, 싱그럽고 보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해치 핑크 언성금이 정말 통통해졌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살짝은, 어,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러블리 로즈란 아이가, 어, 노릇노릇하게 달구어져 가고 있었는데요. 지금 살짝 색감이 다르죠. 어, 요 아이도 비를 듬뿍 맞고 있고요. 핑크베라. 아, 바람이 부니까 말이 잘 안 됩니다. 어, <laughs> 시간이 네, 거의 다 돼가죠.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가는 시간이. 야, 살짝 살짝 보이시죠? 이 핑크 색감이 올라오네요. 어, 레몬 로즈도 살짝 네, 손톱이 빨갛게 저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어, 요 아이가 팔천대철화 요 아이는 비를 조금 피해줘야 될 텐데 영상을 찍고 네, 자리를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까라솔이란 요 아이 최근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인데요. 어, 뭐 그냥 요런 아이들은 아, 비를 맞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색감 라인이 조금, 어, 진해졌습니다. 요 아이가 아주 붉은 색감을, 어, 드러내주고 있네요. 요 아이는 고스티란 아이입니다. 어, 생장점에, 어, 핑크 색감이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네, 저 살구미임검도 제가 우산을 쓰고 있어서 가까이 가기가 그랬는데 다시, 어, 핑크 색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야, 다빈치 코드 보세요. <laughs> 세상에 라인 빛감을 너무 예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우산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아, 여기 색감 너무 예쁘네요. <laughs> 비 맞고 있는 모습 보면 정말 다육 아가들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고, 요 골든 글로우도 아유, 손톱 색감 보세요. 어머, 깜찍합니다. 정말. 포즈 청옥도, 어, 자구를 좀 다글다글 달아주기를 바라고요.
네, 연봉도 조금 잎장을 키워주기를 바랍니다. 아, 요 아이는 은파금인데요. 어, 자구를 달고 있는 모습에 제가 물을 살짝 줬더니, 아, 요 아이는 정말 성장이 빠르네요. 그리고, 어, 크기가 쑥쑥 금방금방 큽니다. 저렇게, 어, 핑크 색감도 살짝 드러내주고 있는데요. 야, 너무 예쁘네요. 정말. 방울복랑. 야, 상악 색감 보세요. 네, 약간 그 붉은색 라인을 그려주고 있는데, 아, 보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요런 동형종 아이들, 어, 비를 듬뿍 맞춰서, 어, 폭풍 성장을 시키는 게 <laughs> 요 아이들을 조금 풍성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태가 조금 그렇죠. 그리고 아악무도 요번 비에, 어, 많이, 어, 쑥 피워줄 것 같아요. 어, 살짝 살짝 아주 쪼글쪼글함이 보이는데, 와, 요 덕양갈매기가, 어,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성장이 빠르네요. 염자라는 요런 종류 아이들은 좀 무던한 것 같습니다. 어, 빗방울이, 빗소리가 점점 커지는데요. 요 박하장도, 어, 지금은 비보약이 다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네, 그 하월시아 종류는, 어, 비를, 어, 듬뿍 맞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마디바 군생이에요. 색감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사실, 어, 창아이들이라든지 금종류 아이들인데요. 금종류 아이들도 지금은 사실 비보약이 됩니다. 어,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비를 맞추면 아주, 네, 목말라하는 아이들도 많고, 그리고 또 얼굴을 좀 피워내야 되는 아이들도 많기 때문에 이쪽 편에 있는 아이들은 다, 어, 비보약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 당임금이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이게 화면에 안 담아지는데, 아우, 라울이 정말 앵두 같습니다. 금 종류 아이들은, 어, 비를 너무 많이 맞춰도, 어, 좋지는 않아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저기 파피스 로즈 철화 저 아이는, 어, 빗물이 정말 비보약이 됩니다. 항상 물이 부족했습니다. 어, 일 층에 있는 아이는, 어, 그 물을 듬뿍 준 아이는 굉장히 윤기가 흐르고, 아, 건강한 모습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요 아이가, 네, 화이트 그린이 정말 완전 잠에서, 어, 깨어나서 풍성한 잎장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야, 소울앤 색감 너무 예쁘네요. 지금 이 빗물에. 요 창아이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다 사실은, 아, 물을, 어, 필요로 하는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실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지금 정말 비보약이 됩니다. 요 아이 슈퍼클론도 지금 굉장히 물고파하는 게 보이죠?
네, 요 아이가 조이 금이라는 아이인데 어, 색감을 많이 올렸어요. 보기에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어, 치솔송. 아, 요 아이가 레드라는 아이입니다. 레드. 색감이 예쁘죠? 네, 여기는 조금, 네, 초록이들, 찌질한 아이들, 어, 요거, 네, 쉘브로 같은 경우는 잎장을 조금 키우기를, 어, 바라는 마음이고요. 저기는 링고스타가 참 은은한 매력이 있습니다. 요 아이가 굉장히 매력적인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아주 붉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화면에는 잘 안 잡히지만 은은하니 정말 매력적인 아이 같고요. 지금 저 아이가 불새라는 아이인데, 어, 요 아이가 제가 새벽에 혹시나 걱정이 되어서 어, 올라왔었습니다. 제가 터치를 살짝 해보니까 벌써, 어, 잔뿌리가 났습니다. 요 아이 뿌리 커팅을 해서 말려서 제가 다시 심어준 아이인데요. 어, 요 가을에는 확실히 <laughs> 어, 빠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잔뿌리가 벌써 나온 게 표가 나고요. 다 물고파 했던 아이들 지금 다 비보약이, 어, 되고 있습니다. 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메스트로. 제가요, 요 아이가 너무 오목하고 매력적이어서 정말 한 아이를 더 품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예쁜 <laughs> 아메스트로입니다. 아, 불편하죠. 우산을 쓰고 이렇게 있으니까. 네, 점점 가면 갈수록 강수량이 많아지고, 어, 바람이, 어, 많이 부는 것 같은데요. 레디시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제이드 스타라는 아이인데, 어, 조금 색감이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잎장을 너무 쑥 키워서 보기가 그랬는데요. 어, 조금씩, 어, 달구어지는 모습이, 어, 기대가 되고요. 어, 샬롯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네, 잎장을 조금 키우기를 바라죠. 그리고 월미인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laughs> 애프터글로우, 이 아이는 네, 청키라는 아이입니다. 청키. 아, 저희 집에서 그래도 그나마 미인 종류가 버텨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희성검입니다. 지금 늦가기 꽃대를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요렇게. 네, 이 아이는 브레이브 폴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지금 제가 데리고 있던 아이가 허전해서 이렇게 합식을, 어, 시켜줬습니다. 어, 빗방울이 너무 많이, 어, 떨어지는 것 같아서요. 어, 촬영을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음에, 어, 소식 전하고요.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